안녕하세요. 비아이오 성형외과 홍성표입니다. 양쪽 눈의 크기가 다른 짝눈은 태어날 때부터 있는 경우도 있지만 성장하거나 나이가 들면서 크기가 변하여 짝눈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시력 문제로 인한 짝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눈이 크기가 달라서 짝눈으로 보이는 경우에 안검하수 수술이나 퇴축 수술을 하여 눈 크기를 맞춰주지 않고 쌍꺼풀 크기만 조절해서는 짝눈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눈의 크기를 맞추기 위해서는 눈의 크기가 변한 원인을 파악해서 교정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수술 전에 양쪽 눈의 눈높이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히 파악을 해서 수술을 해야 합니다. 시력은 출생 시 불완전하게 발달되어 있으며 나이가 들면서 완전하게 발달을 하여 오 내지 육 세경에 완전히 발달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출생 시부터 오 내지 육 세경까지 안검하수가 있거나 시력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눈으로 들어오는 이미지가 선명하지 못해서 이마를 당기거나 찡그리거나 눈에 힘을 주고 눈을 뜨게 됩니다. 이런 습관은 평생 남게 되며 시력 교정 수술로 시력이 좋아져도 이런 습관은 남게 됩니다. 시력에 문제가 있어 눈의 크기나 모양이 변하여 짝눈이 된 경우는 고도 근시인 경우, 약시인 경우, 우세안에 영향이 있는 경우, 난시가 있는 경우, 그리고 노안 수술 중 모노비전 수술을 받은 경우 등입니다. 시력에 문제가 있어 생긴 짝눈인 경우에 수술을 할 때 참고로 하는 시력은 어렸을 때 시력이 제일 정확하지만 대개는 알 수가 없으므로 현재 시력을 참고로 합니다. 만약 라식이나 라섹과 같은 시력 교정 수술을 받았다면 이 교정 수술을 받기 이전의 시력을 참조하면 됩니다. 우선 고도 근시 경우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도 근시가 있으면 눈을 뜰 때 힘을 주고 크게 뜨는 경향이 있고 힘이 들어가므로 대개 짝눈인 경우로 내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안경을 쓰면 원래 눈 크기가 나오고 짝눈도 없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눈 크기 측정을 할 때에는 안경을 쓴 상태에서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도근시는 눈을 뜰 때 힘이 들어가므로 안검하수 교정은 가능하면 하지 않거나 최소화하여야 과교정이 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쌍꺼풀은 작은 크기를 선택하는 것이 안전하며 힘을 빼거나 힘을 주어도 짝눈인 경우는 안검하수 교정으로 눈 크기를 맞춰줘야 합니다.
고도 근시의 경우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안검하수가 삼 밀리미터 정도 있었으나 고도 근시 상태이어서 안검하수 수술을 하지 않고 부분절개 쌍꺼풀 수술만 했던 경우입니다. 이 사진의 경우도 안검하수 정도가 삼 밀리미터 정도 있었으나 고도 근시여서 안검하수는 눈 크기만 맞춰주기 위해 오른쪽 눈에만 일 밀리미터 정도 시행하였던 경우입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안검하수가 사 내지 오 밀리미터 정도로 조금 심한 상태이었고 고도 근시여서 이 점 오 밀리미터 내지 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 안검하수를 저교정하면서 눈 크기를 맞춰줬던 경우입니다. 다음은 약시의 경우입니다. 약시란 시력이 나쁜데 시력 교정을 하여도 더 이상 시력이 교정되지 않는 경우를 약시라 합니다. 약시가 있는 분들은 대개 약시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약시가 있는 눈은 반대편 눈보다 이 밀리미터 정도 눈 크기가 작기 때문에 짝눈을 교정할 때에는 약시적 눈에 안검하수 교정을 해줘야 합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오른쪽 눈이 약시여서 짝눈을 교정하기 위하여 약시인 오른쪽 눈에 안검하수 교정을 해서 눈높이를 맞춰준 경우입니다. 다음은 우세한 영향이 있는 눈에 생긴 짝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른손잡이, 왼손잡이가 있듯이 눈도 물체를 볼 때 주로 사용하는 눈이 있는데 이를 우세안이라 합니다. 우세한 영향이 있는 눈은 수술 전에 눈높이가 같았어도 수술을 하면 눈높이가 차이가 나므로 우세안보다 반대편 눈에 안검하수 교정을 해서 크게 떠지게 만들어 주어야 짝눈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우세한 영향이 없는 경우로 수술 전에 눈높이가 같았고 수술 중에 안검하수 교정량이 같았으며 수술 후 눈높이도 같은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수술 전 눈높이가 같았으나 왼쪽 눈이 우성안이었고 수술 전에 우세안 쪽에 안검하수를 일 밀리미터 적게 어, 교정을 해서 눈높이가 같아진 경우로서 우세한 영향이 있는 눈입니다. 이 사진의 경우도 수술 전 눈높이가 같았으나 왼쪽 눈이 우성안이었고 수술 중에 우세안 쪽에 안검하수를 일 밀리미터 적게 교정을 해서 눈높이가 같아진 경우로서 우세한 영향이 있는 경우입니다.
다음은 노안 수술을 할 때 모노비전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수술을 하면 눈높이가 변하게 됩니다. 이 사진의 경우처럼 모노비전 수술 후 짝눈이 된 경우에 수술을 할 때 원거리를 보는데 사용하는 우세안 쪽인 오른쪽 눈에 안검하수 교정을 해 주어야 반대편 눈과 눈높이가 같아지게 됩니다. 다음은 난시 영향이 있는 눈의 교정에 관한 내용입니다. 난시 영향이 있으면 눈높이가 다른 짝눈이면서 눈 모양도 삼각형으로 변형이 되어서 양쪽 눈의 눈 모양이 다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싸납거나 째려보는 인상을 주는 눈입니다. 그래서 난시 영향이 있는 눈은 안검하수 교정을 하면서 눈높이를 맞추어줘야 하고 눈 모양도 동그란 모양으로 바꿔줘야 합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제가 본 환자 중 난시 영향이 가장 컸던 경우인데 안검하수 교정을 하면서 눈 모양도 바꾸어 주어 많이 개선이 됐던 경우입니다. 이 사진의 경우도 난시가 심했던 경우인데 안검하수 교정을 하면서 눈 모양을 바꾸어 주어 째려보는 인상의 눈, 짝눈에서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분위기의 눈으로 바꾼 경우입니다. 이 사진의 경우도 난시가 심했던 경우로 안검하수 수술을 하면서 눈 모양도 바꾸어 주어 째려보는 인상의 눈이 부드러운 인상의 눈으로 바뀐 경우입니다. 시력에 문제가 있는 경우 특히 고도 근시, 약시, 우세안 영향, 난시, 노안이 있는 경우에 사용하는 안검하수 교정량은 일반적인 안검하수 교정 수술 시에 사용하는 교정량과 다르기 때문에 시력에 맞게 알맞는 교정량을 선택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시력에 문제가 있는지 미리 파악을 하고 수술을 해야 짝눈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